아, 넌 진짜 <laughs> 이렐리아 암만 열심히 해도 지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였지? 한 번이었나? 너 진다. <laughs> 자, 이번 판은 이겨봅시다. 와, 렙업했네? 아우, 씨야.
아군이
왜 그랬어, 탈론아.
적을
별 상관없긴 해. Nice try였다, 탈론. 자발? 자발 나쁘지 않았다. 근데 아리는 핑와를 사고 안 박나? 나이스, 자발. 어, 나 이거 못 내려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스펠이 너무 예쁘게 떨어지셨다. 전멸부터 점화까지. W nerf 좀. 이 텔포 안 나오는 것 같은데? 텔포 안 나오는 거 보면 너프 아닐까요? 반갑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뭐야.
전장의 지배자.
루시안 의문사 당했어, 리신한테. 올 거 없네.
전장의 화신.
왜 그러는 것이야?
학살 중입니다.
브라움님.
미드 뭐야? 미드 뚫어버려. 트린이 살살 녹네. 룬 삼코어입니다. 진짜 이렇게 잘하는 사람을 데리고 전판에 그 고생을 시켜? 어, 존나 열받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표정이 화나 계셔요. 그거 오해입니다. 저 평소에도 가만히 무표정으로 있으면 화나 보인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땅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 여기까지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괜히 왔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헤르메스라서 빠르게 그냥 가서. 어? 볼리비아 용을 쳤다고? 너네 미드 죽었는데? 하지만 나도 피가 없다. 어, 근데 저놈 왜 이렇게 루나, 루난, 그, 아, 루, 루난이래. 난입 타임이 빠른 것 같지? 쿨 타임이? 기분 탓인가? 어, 깜짝아. 이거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I love 난이. 우와!
전장의 화신.
미쳤다, 탈진. 이 돌풍이 또 야무지거든요? 집 간날 라이드?
미쳐 날뛰고
돌풍 야무지죠. 응. 되는 듯? 넌 뒤졌다. 너 우리 카이사가 존나 혼내준다, 이제.
적을 처치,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창민씨가 혼내줬다. 어, 근데 람머스 잘 크니까 다 벗기나 봐.
적을 처치,
아, 아, 니.
제압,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그래요. 바로 먹으면 이렇게 오 대 오 하는 게 정상이잖아. 이 첫판 벌어지더라. 유미연챔 했다가 야수했다가 화 존나 해 또.
적을 처치 파괴했습니다.
바로 먹고 사이드 하고 있어 진짜. 바로 먹으면 운영이 정상 아닌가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건 이제 우리 사이드가 확실히 이겨서 두 명을 빼둘 수 있을 때, 본, 그럴 때나 가는 거죠. 본대가 밀리는데 사이드를 가면 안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늘 평생 낼 화 첫 판에 다 내려, 내드렸습니다. 이번에 양악 방송 하시나요? 보기 좀 그렇네요. 음, 감사합니다. <laughs> 아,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 해드렸습니다. 안 돼. 한 판 더 해서 지면 너네가 책임질 거야? 안 돼. 하루에 네 판만 했어. 도박이 너무 재밌어요. 나 서운해? 나도 서운해. 나도 서운하다. 안 돼. 자, 탑 말파이트 두 가자. 감전이야? 와, 좆됐다. 아, 씨엠을도 안 들었네. 아이, 참.
자, 일 번 거신 분들은 모두 조용히 방송을 끄고 다른 방송을 보러 가시기 바랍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야, 큐이더블유에도 감전은 터져요. 룬 버그라고 구라치자, 그냥. 감전 모임 이러면, 어, 모임 룬 바꿨는데 안 바뀌었음. 버그임 이러는 거야. 아, 이 유성이 원래 포인트인데. 아. 감전! <laughs> 감전딜이라고 화들짝 놀랐죠, 이렐리아? 말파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판일지도? 어, 어, 굴렁쌤이 말렙이었구나. 기상탈출! 감사해요! 전 이래서 텔포를 아껴놨죠? 자, 육십 초 동안 전 다시 없는 사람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렇게 top에 과투자를 해주는 것이야? 이걸 내가 같이 먹어도 될까? 근데 이렐 노텔이긴 해. 그냥 깨버리자 이거. 상대 이렐리아 공이공. 굉장히 화를 쓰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결국 웃는 자는 말파이트다. 감전등 택말타한테 투자한 네 마리. 근데 이렐리아가 자꾸 라인 처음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와우. 페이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테리야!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그거 아시나요? 이렐리아들은 저렇게 킬을 한번 먹으면 굉장히 짱구가 돼버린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하하. 너 못 지나간다. <laughs> 내가 이걸 먹어도 되는 걸까? 사일러스가 먹고 싶다는데 내가 그냥 top 가자. 내가 뭐라고 bottom을 먹겠어요. 살로가 먼저 먹겠다는데.
전장의 화신.
하하, 넌 못 지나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못 지나간다. 이거 제가, 제가 왜 만든 거죠, 이거? 어, 뭐야, 뒤에 이렐리아 썼어.
전사는
어, 어, 여기요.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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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삐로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놈은 내가 어떻게든 한번 해볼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내가 구해줄게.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어, 말파이트로서 충분히 일 인분을 다 했습니다. <laughs> 그냥 앞에서 뒤지게 쳐맞기만 하고. <laughs> 누누이 말씀드렸죠? 저 말파이트 좀 칩니다. 이 우리 팀 top들이 왜 망난인 줄 아십니까? 한타 오기 전에 개많이 뒤져서 그래요. 근데 저는 죽지 않고 차분하게 성장하고 충분히 궁싸게로서 역할을 다하고 있잖아요? 오케이. 다 한번 봐봤어요. 다 한번 봐봤습니다. 별다른 뜻은 없어요. 도랑말파라고요?
이거는 이제 좀 사고죠, 이거는. 어어. 어쩌면 나한테 관심이 없을.
제압되었습니다.
아, 넌 진짜. <laughs> 이렐리아 암만 열심히 해도 지주?
포탑을
한 번이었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너 진다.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게임 끝났는데?
이제.
캐리. 언니 못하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요. 너무 느긋하게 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나 텔 있었는데 끝날 줄 몰랐네. 넌 진다. 아, 어깨 아파. 이만하면 잘했죠.